오늘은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광안리와 또 해운대 사이에는 수영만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요트 정박장이 있는데요. 그곳에 가면 바다 가운데 요트를 띄워놓고 요트를 타는 사람들의 모습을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시원하게 바람을 타고 물살을 가르는 모습만 봐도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그러한 느낌이 듭니다. 요트는 바람을 이용하는 스포츠입니다. 요트는 순풍뿐만 아니라 측풍과 때로는 역풍까지도 이용해야 합니다. 인생도 요트 경기와 같습니다. 인생에도 순풍만 불지는 않지요. 가만히 있어도 모든 일이 순탄하게 잘 풀려서 앞으로만 전진하는 순풍만 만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옆에서 바람이 불 때도 있고요. 때로는 맞바람인 역풍이 더 강할 때도 있어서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오히려 뒤로 물러나게 만드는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인생에도 역풍과 같은 고난이 언제나 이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휘몰아치고 있는 것입니다. 버티기도 힘들 만큼 힘든 역풍을 만날 때도 있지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그러한 바람을 맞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겨내야 합니다. 올 이천십사 년을 마감해가고 있는데요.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어떻게 달려오셨습니까? 올해는 순풍만 불어왔는지요? 그렇다면 감사할 것이 많을 것입니다. 아니면 옆에서도 바람이 불고 정면에서도 온몸을 강타하고 밀어젖힐 만한 역풍을 맞으셨습니까? 그렇다면 몹시 힘들었을 것입니다. 훌륭한 요트 선수는 순풍만이 아니라 역풍도 잘 이용하듯 우리 인생에서 원하는 바를 이루고 또 승리하는 신앙의 삶을 가지려면 우리는 순풍뿐만 아니라 역풍인 고난도 잘 이겨내야만 합니다. 예전에 고난을 타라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파도 타기라는 스포츠가 있습니다. 널빤지 위에 서서 파도를 타는 것이죠. 배라면 그런 파도에 뒤집혔을 텐데 조그만 널빤지 위에 맨몸으로 서서 그 파도를 타면 오히려 파도 속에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그 집채만한 두려운 파도를 두려워하기보다 즐기며 그리고 쾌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작은 파도부터 타기 시작해서 결국 거대한 집채만한 파도를 즐기는 수준까지 이른 선수들의 모습을 보면 오히려 작은 파도가 아닌 큰 파도를 기대하고 또 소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트 경기도 마찬가지죠. 요트를 처음 배울 때는 돛을 움직여 순풍에 따라 배를 조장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령이 생기고 기술이 늘면 역풍에도 자유자재로 원하는 방향으로 배를 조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인생의 역풍도 결국 그것을 극복해내고 그 역풍 중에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수준이 돼야 합니다. 그래야 끊이지 않는 인생의 맞바람과 같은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인생의 역풍을 맞서는 사람들의 모습은 다양하지요. 처음에는 어떻게든 그것을 이겨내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그러나 모두가 다 고난을 이겨내는 것은 아닙니다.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사람이 고난을 당하면 과거로 돌아가거나 미래에 대한 공상에 빠지거나 몸을 움츠리고 누군가 도와주기를 기다리거나 위기에 맞서 위기를 유용한 것으로 바꾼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인생의 역풍 앞에 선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반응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째는 회피하는 것입니다. 정면으로 그거를 해결하기보다는 도망치거나 피하려는 것이죠. 고난이 오는 것 자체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고난이 오기도 전부터 두려워합니다. 아놀드 토인비가 말한 것처럼 지나간 과거에 좋아했던 때를 생각하며 현재의 고난을 위로하거나 미래에 좋아질 것을 생각하며 현재의 고난 가운데 소망을 가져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에 대한 좋은 기대는 한낱 망상에 불과한 뿐 희망이 아닙니다. 이런 경우 결국 고난 속에 좌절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둘째는 낙심형입니다. 고난이 오면 회피형의 사람들 대부분이 낙심형으로 바뀌게 됩니다. 처음부터 낙심하지는 않지요. 처음에는 발버둥 쳐봅니다. 마치 제자들처럼 풍랑이 일어 배에 물이 차자 물을 퍼내고 어떻게 해서든지 노를 저어 이 풍랑을 모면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 속수무책이 되어버리죠. 그러면 두려움 속에 낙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절망하는 것이죠. 이런 경우 원망하게 됩니다. 제자들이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워 구원해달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마가복음에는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주님께 원망합니까? 원망합니다.
자신들이 풍랑을 만나 고생하는 것이 주님의 책임인 것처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정작 주님께서 풍랑을 잔잔케 하시니까 놀라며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이런 제자들을 향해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고난 앞에 마치 그 고난의 원인인, 원인과 그 고난의 모든 책임이 하나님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선 정작 그 하나님께서 고난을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고난이 사라지고 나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알지 못하고 자신들이 무엇을 해서 그것을 이루어내고 또 고난을 이겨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국 고난을 회피하여 과거의 추억이나 미래에 대한 헛된 망상에 빠져 고난을 이겨내지 못하면 결국 원망과 불평을 하며 낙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이 믿음이 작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바람과 바다도 잔잔케 하실 수 있는, 인생의 역풍도 순풍으로 바꿀 수 있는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작으면 결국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고난을 참고 견디는 인내형입니다. 참고 기다리는 것도 대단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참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참고 견딘다는 것은 그냥 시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인내는 하나님이 움직이실 때까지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인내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풍랑을 잔잔케 하실 것을 믿고 주님께서 움직이실 때까지 두려움 없이 낙심하지 아니하고 원망과 불평을 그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내인 것입니다. 억지로 애쓰며 마지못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인내라는 것입니다. 넷째로는 돌파형입니다. 주님께서 고난의 역풍을 잠잠케 하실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주님의, 주님이 역풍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스스로 움직이는 신앙입니다. 베드로의 신앙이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두려웠던 다른 제자들과 달리 그는 풍랑이 이는 바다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주님을 믿고 발을 내디딜 때 바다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주님을 끝까지 믿지 못하였기에 물속에 빠져버리고 말았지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다른 제자들과 달리 그는 두려움 속에 가만히 앉아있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바다를 향해 발을 내디딤으로 말미암아 다른 제자들은 경험할 수 없었던 물 위를 걷는 그러한 기적을 체험하였습니다. 이처럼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믿음 가운데 주님께서 일하실 것을 알고 그 주님께서 고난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고난을 향해 우리의 발걸음을 한 발짝 내디딜 때 다른 사람은 절대로 경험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믿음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성경은 인생의 역풍에 대해 인내하고 또 돌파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인생에서 만나는 역풍인 이 고난을 인내하고 이겨내는 것이 결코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역풍을 만날 때 인내하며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생의 역풍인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내공이 필요합니다. 요즘 흔히 젊은이들 사이에 내공이라는 말을 하죠. 이 내공, 즉 속사람이 강건해야 합니다. 속사람이 강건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자기 자신을 바라보다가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자신의 연약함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속사람이 강건하기 위해서는 소망이 필요합니다. 소망이 없으면 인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소망은 주님이십니다. 오직 소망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우리를 굴복케 하고 우리가 이겨낼 수 없는 환난과 고난의 상황들을 능히 견뎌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하나님이 돕지 않고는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이 세상의 고난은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외롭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위로해 주지 아니하면 우리는 끝까지 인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속사람이 강건해야 합니다. 김장을 얼마 전에 마쳤는데요. 김장 무중에는 바람이 들어서 속이 빈 것이 있습니다. 권사님들이 보니까 속이 빈 무는 그냥 치워놓더라고요. 쓸데가 없기 때문입니다. 무가 속이 비면 쓸데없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속이 알차야지 속이 비면 쓸데가 없는 것입니다. 속빈 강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듯하지만 막상 뚜껑 열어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서양에는 예쁜 여자나 금발머리 여자는 어리석다라는 통념이 있습니다. 외모가 화려한 만큼 내실까지 갖추기가 쉽지 않다는 말입니다. 겉만 먼지로 하면 뭐하냐는 것이죠. 속이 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사람은 겉으로의 외모보다 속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키 크고 싱겁지 않은 사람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싱겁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신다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속이 알차야 합니다. 우리 내면의 믿음과 소망과 은혜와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고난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로키 산맥 해발 삼천 미터 높이에 수목 한계선 지대가 있습니다. 이 삼천 미터 이상을 넘어가면 나무가 자랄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수목 한계선에 있는 나무들을 보면 거의 다 키가 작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서운 바람을 견뎌내, 견뎌내기 위해서 이 나무들이 거의 무릎을 꿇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무들은 열악한 조건이지만 생존을 위해 무서운 인내를 발휘하며 지냅니다. 그런데 세계적으로 가장 공명이 잘 되는 명품 바이올린은 이 무릎 꿇은 나무로 만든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진정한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사람, 바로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겸손을 배운 사람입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그 속이 가득 찬 사람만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그러한 인격을 소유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만듭니다. 순풍에 돛을 달고 나가면 별로 힘들지 않지요. 그러나 역풍에는 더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더 강한 팔과 다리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환난은 우리를 강하게 만듭니다. 그런 면에서 고난은 우리의 본 모습, 즉 내면의 실체를 보게 해줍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또한 얼마나 강한지, 풍랑 앞에 선 제자들은 자신들의 믿음이 얼마나 작은지를 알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고난 앞에 우리의 속 내면이 얼마나 알차고 강한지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시험과 환난은 연단을 통해 우리로 인내와 소망의 사람이 되게 합니다. 환난을 피하거나 그로 인해 좌절하게 되면 얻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내로서 끝까지 견뎌내야 하고 반드시 이겨내야 합니다. 그럴 때 고난의 시간 속에서 당연히 해야 할 일과 할 수 있는 일들도 해낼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고난과 환난 속에서 그저 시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인내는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인내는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것입니다. 환난 속에서 인내하여 이겨내면 인생이 계속된 환난 속에서 소망을 갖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로 이기게 하셨는데 이번엔 나를 또 어떻게 도와주실까? 이런 소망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은 인내한 자만이 얻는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난은 우리 안에 믿음과 소망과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환난 속에 한없이 작고 연약한 나 자신을 발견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 됩니다. 아무것도 내 안에 소망이 없을 때 우리는 소망을 내 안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면 됩니다. 아무도 도와줄 이가 없고 내 힘으로 견뎌낼 수 없을 때 오직 은혜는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 고난 가운데 나를 위로해주고 나와 함께 네가 아무도 없을 때 말할 수 없는 탄식 가운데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 그 성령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이처럼 인생의 역풍인 고난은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보게 되는 반면 하나님의 강하시고 능하신 은혜를 체험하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인생의 역풍이 불어도 두려워하지 않고 소망 중에 인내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어린아이들이 부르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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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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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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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아멘.
얼마나 멋진 가사입니까? 인생의 역풍이 불어도 괜찮습니다. 그 인생의 역풍 앞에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역풍은 이와 같이 우리가 진정으로 붙잡고 살아갈 소망이 오직 주님밖에 없음을 깨닫게 하는 은혜의 도구입니다. 또한 인생의 역풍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마땅히 필요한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믿음의 사람이 인생의 모든 과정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강한 사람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마지막은 면류관입니다. 고난의 십자가를 잘 감당한 자에게는 면류관이 상급으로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만나게 되는 역풍인 고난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또 인내와 소망의 사람이 되게 하며 믿음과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게 만듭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지금 어느 단계에 와 있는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당할 때 어떤 단계에 이르러 그 고난을 이겨내고 계십니까? 회피하고 계십니까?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습니까? 인내하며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것을 정면으로 돌파하고 있습니까? 만약 고난을 통해 더 강해지고 인내와 소망을 하게 되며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다면 오히려 인생의 역풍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는 더 빨리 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영국의 시인 윌리엄 워드워스는 그가 쓴 시 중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황량하고 거친 산 속에 살고 있는 새 한 마리가 어느 날 들에 나갔다가 폭풍을 만났습니다. 그 새는 자기의 둥지를 떠나지 않기 위하여 있는 힘을 다해서 그 산을 향해 날아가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자기가 태어나 살고 있는 산을 떠나면 죽을 것만 같아서 안간힘을 썼으나 그것은 허사였습니다. 폭풍을 이기고 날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그 새는 폭풍이 부는 대로 자기의 몸을 맡기고 그 방향으로 날기 시작했습니다. 강한 폭풍을 따라 한참 날아갔습니다. 드디어 폭풍도 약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새의 눈앞에는 푸른 초장과 멋진 숲의 아름다운 산이 나타났습니다. 과거에 자기가 살던 거친 수풀의 산과는 비교가 안 되는 훌륭한 수풀과 산이었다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노래한 시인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 주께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조지왕은 형인 엘버트 빅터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급히 왕위를 이어받은 뒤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는 막중한 책임감과 살얼음을 딛는 것 같은 긴장된 생활에서 오는 불안으로 몹시 힘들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작은 소도시의 한 도자기 공장을 들르게 됩니다. 평소 도자기에 남다른 관심을 가지고 있던 터라 그는 모든 일정을 마친, 마친 뒤 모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공장을 돌아보았습니다. 도자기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방으로 안내된 그는 잘 만들어진 도자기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며 천천히 방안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러다가 두 개의 꽃병이 전시되어 있는 곳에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유심히 살펴보니 두 개의 꽃병은 같은 원료와 같은 아, 타일을 사용하여 무늬까지 똑같은 것이었는데 하나는 윤기가 흐르고 생동감이 있는 아, 예술품 모양을 하고 있는데 비해서 다른 하나는 투박하고 볼품없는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왕이 공장장에게 물었습니다. 두 개의 꽃병이 같은 원료로 만들어졌겠지만 그 느낌이나 작품의 완성도가 너무 다르고 하나는 아주 훌륭하게 만들어졌으니 이곳에 전시되는 것이 당연하지만 다른 하나는 이곳에 두기에는 형편없는 것 같소. 그런데 어째서 여기에 두 개의 꽃병을 나란히 두는 것이오? 왕의 물음에 공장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의, 하나는 불에 구워졌고 또 하나는 구워지지 않았습니다. 시련은 인생을 윤기 있게 하고 생동감 있게 하며 무엇보다 아름답게 합니다. 저 두 개의 꽃병을 나란히 이곳에 전시해 둔 것은 그런 뜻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고난 속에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난을 견뎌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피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난을 맞서 싸워 이겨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인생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역풍인 고난 앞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습니까? 속이 강건해지는 기회로 삼고 계십니까? 아니면 속이 다 타들어가 낙심하여 있습니까? 겉 사람은 똑같아 보여도, 신앙생활하는 겉 모양은 똑같아 보여도 그 속에 속사람이 어떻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시련을 이겨내고 고난을 이겨내는 모습은 완전히 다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고난 가운데 더 성숙해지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바람 속에 우리의 인생의 키가 주님께 있음을 알고 주님께 맡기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버티다가 버티다가 안 돼서 어쩔 수 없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제자들이 아니라 처음부터 주님께 주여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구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할 때 그분이 우리 안에서 함께 하시사 우리를 외롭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힘들지 않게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 우리를 더욱 아름답게 빚어가고 계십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 은혜를 알게 하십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형상을 회복하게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고난 속에 그런 사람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 무너지고, 고난 속에 낙심하고, 고난 속에 좌절하고, 고난 속에 원망하는 사람이 아니라 고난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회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는 용광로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모든 죄가 다 빠져나가야 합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세상의 악한 습관들이 빠져나가야 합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그러한 잘못된 우리의 인격들이 녹아져 내려야 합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내면은 더욱더 강한 믿음을 소유하고 또한 소망을 가지고 또 인내하며 은혜를 사모하고 더 나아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그 외형도 하나님이 아름답게 원하시는 경건의 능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모양도 갖추고 있는, 그래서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고난 가운데 아름답게 빚어진 그리스도의 형상을 가진 성도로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닥쳐진 고난의 현실 속에서 그것을 회피하거나 그것을 두려워하여 낙심하거나 무작정 기다리지 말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그것을 돌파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시고 소망을 허락하시고 은혜를 허락하시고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여져서 능히 인생의 역풍도 당당하게 맞서 그것을 돌파하고 나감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형상으로 빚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고난 가운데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히 주의 도우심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